네, 오늘은 2025년 9월 11일 목요일입니다. 제가 어제 오랜만에 쇼츠가 아닌 일반 영상으로 유튜브에 올렸거든요. 근데 조회수가요, 빵이 나왔습니다. 와, 쇼츠보다 훨씬 조회수가 낮을 거라고 예상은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결과가 처참할 줄 몰랐습니다. 조회수 0인 게 다양한 이유가 있겠죠. 해시태그, 썸네일, 제목, 소재, 아니면 제 비주얼이 별로 좋지 않다거나 <laughs> 다양한 이유가 있을 텐데, 생각보다 조회수가 너무너무 안 나와가지고, 예, 그렇게 매력적이지가 않나 내가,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무튼 근데 조회수 빵이 나왔다는 것은 아무도 클릭을 하지 않았다는 거기 때문에, 평가조차도 받지 못했다는 거, 예, 그게 더 좀 좋지 않은, 저에겐 좋지 않게 생각이 듭니다. 언젠가는 조회수 빵이 나오지 않는 날이 오겠죠. 그리고 조회수가 100 이상이 나온 날이 있을 텐데, 그때 조회수 200을 찍었다가 어느 날 190대, 180대 이렇게 찍으면 좀 아쉬워할 거 아니에요. 그럴 때 어제 조회수 빵이 나온 걸 생각을 하면서 2만 한 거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해야겠습니다. 그래서 저의 어떤 생각 주머니, 추억 주머니에 꼭꼭 넣으려고 합니다. 오늘 영상은 좀 조회수가 빵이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는데, 결과는 하늘만이 알겠죠? 오늘 하루 목요일이었는데요. 잘 보냈습니다. 열심히 잘 살았고요. 내일 금요일 제가 휴가를 냈습니다. 강연도 보고요. 엄마 아빠 얼굴도 보는 날인데 행복한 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 하루 정말 감사했고요. 내일 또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. 내일도 감사합니다.